지금 여기 동전은 고사하고, 아니 지금 몇 분이야? 10분? <laughs> 재벌 되겠는데. 셋째 날 키르기스탄 아침입니다. 확실히 어제보다 더 나은 아침이에요. 첫날보다 더 나았던 둘째 날이고요. 셋째 날은 어제보다 더 낫습니다. 생각이 바쁘네요. 할 일이 많아요, 생각보다. 아침 먹으러 갑니다. 이 아침 세 번째 줄의 식사는 그냥 보이는 식감 그대로입니다. 야, 이 카이막 누가 맛이 가벼워서 부담이 없어요. 그러니까
Пирожки with potato and this is which
Potato Cabbage. 아, potato please.
Potato one.
예, one. 이쪽으로는 어제 먹던 사슬릭이랑 볶음밥이랑 그다음에 카이막이 있어서 빵을 하나 더 사가지고요. 지금 카이막에 찍어 먹고 있습니다. 배탈만 안 나면 됩니다. 아침빵. 한국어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laughs> Sir, you wanna try? You know this 카이막. 아, 우려하던 일이 생겼어요. 아우, 배 아파요. 뭐든지 과하면 안 돼요. 적당히 먹어야지. 아, 원인이 카이막이면 안 되는데. 카이막 자주 먹고 싶은데. Keep in touch.
Yes, you too. Maybe you can meet us.
Yeah. Yeah, sure.
Yeah, Instagram.
Instagram. No problem.
Great. It was nice to meet you. Take care of you.
Me too.
Have a good travel if we <laughs> don't see us.
Thank you.
Goodbye. Thank you.
오케이. 키르기스스탄의 첫 룸메이트 친구 유랑 싱글룸으로 방을 바꿨습니다. 방값은 한 3배 정도? 워낙에 8인실이 저렴해서 하루에 뭐 한 9,000원? 그렇게 했기 때문에, 물론 화장실하고 샤워실은 공용입니다. 옆방에 한 4명 정도가 문을 닫고 혼자 잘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옆에 공원으로 갑니다. 어제 크리스 바이올린 연주한다고 그래서 매니저랑 같이 바람 쐬러 나갑니다.
나와야 된다니까요? <laughs>
你好。
아, 안녕하세요. 까레야. <laughs> 니하오. 잔뜩 사진기로 진짜 찍네. 재밌네. 이 지하상가에 이렇게 하고 지상은 비싸. 지하에 와서 여기서 여권사진을 찍고 이메일로도 받고 저렴하다. 왓츠앱으로 <laughs> 받아야 된다. 사진이 300솜, 그죠? 그러니까 한 4,500원 정도? 뭐 그 정도면 뭐. 가방이 컬러풀하네. 우리 크리스 할아버지 바이올린 연주하러 가신다고 공원에 같이 가고 있습니다. 만났네요, 중간에. 버스킹, 바이올린 버스킹. 치케이크 파크 쇼핑몰인데 크리스가 버스킹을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옆에 좀 더 좋은 데로 가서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엘리샤가 아이 쇼핑 한다고 갔는데 일단은 크리스 먼저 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유란! Where are you going?
I go to a sport.
우리 크리스가 버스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Wow, 여기 따뜻하고 좋다. Very smart. <laughs>
Okay, so
If you want Hangul character, I can write it. <laughs> 준비하는데 시간이 한 30분 이상 걸리네요. 쉬운 게 아니네요. 바이올린. 근데 깔끔하셔요. 아주 청바지 입으시고.
USB driver mode.
우와. Спасибо. 시작도 안 했는데 500솜을. 아니, 이게 이모들이 자주 주시네. <laughs> 지폐가 나와요, 이모들은. 100솜, 뭐 100솜. 여기 5분도 안 됐거든요.
애들이 많이 주고 50대 이모들이 뭐 그냥 지나가면서 생각 안 하고 바로바로 그냥 보시고 주시네요. 이거는 바이올린 음악을 그냥 딱 듣고 아, 줘야겠다. 음악을 듣고 주는 게 아니고요. 보니까 이런 뮤지션들에 대해서 익숙한 사람이 아, 여기도 이분이 계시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드리는 것 같은 느낌? <laughs> 지금 여기 동전은 고사하고, 아니 지금 몇 분이야? 10분? <laughs> 재벌 되겠는데. 와, 이 자리가 좋은 건지 아니면은 이 사람들의 어떤 인식이 좋은 건지 음악이 훌륭한 건지 신기하다. 아, 한국에서 바이올리니스트 버스킹이 있어요. 인스타그램 주소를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아, 정말 머리가 좋으신 게 여기 그늘 되게 싸늘하거든요. 딱 양지 바른 곳에 그래도 신호등 있는데 신호등에서 사람들이 신호 기다리다가 음악 소리 듣고 기다리는 동안에 지갑을 열거든. <laughs> 아니, 물론 그런 사람도 있고 그냥 옆에 지나가면서 바로 지갑 꺼내서 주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아, 다 이 46년 동안 하셨다고 하는데 뭐 노하우가, 보통 아이들도 100솜 주는데 난 최소한 할아버지 식사나 함께 하시라고 300솜은 드려야 되겠다. <laughs> 500솜 주면은 엘리샤한테 혼날 것 같고, 내가 보기에 20솜은 아닌 것 같고요. 그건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동전 주는 돈이고. 아, 지금 막 크리스 바빠. 인스타 주랴, 돈 세리야. 지금 연주할 새가 없다니까 지금.
헐이다.
깜짝 놀랐어요. 아니, 바이올린을 키지도 않고 이제 막 꽂고 있는데 누가 돈을 주고 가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음악을 듣고 주는 게 아니라, 아, <laughs> 딱 아, 뮤지션이군.
불쌍해서 주는 거 아닐까?
봐. 아, 대박.
왜 300씩이나 줬어?
대박이야 진짜. 아니, 얼마 줄지 다 보이는데.
Korean,
야.
Yes.
China, Korean, Korea.
나 까레야, 까레야. Korean. 여긴 이 비닐이 무료라서 좋네. 아니, 무료 아니야?
아니, 튼튼한 거는 무료야. 아이, 이건 좋네.
예.
Hello. 그거밖에 없어? 오케이.
С собой или здесь? С собой? Здесь?
Inside. 오케이.
820.
오케이.
20 сом будет? 20 сом будет?
Yep. 아, 어?
Северный. Северный Корея и Южный Корея есть.
아,
Юг.
South Korea, South.
South Korea.
South Korea. 아.
이런 거 찍어야지. 유튜브 뭐 하는 거야?
South Korea.
Welcome to Kazakhstan.
오.
Thank you. Спасибо. 아, 한잔 하셨네.
Спасибо это.
맛을?
응.
아니, 굳이 다가 <laughs> 전기 나.
응. 응.
아, 라이트 끼고 먹는 거야?
유튜브 찍고 있어?
카메라 켰어.
여러분 지금 이 보여줘야지.
<laughs>
사람들 다 핸드폰 켜고 먹어요.
네, 아무도 악소리 안 냅니다. 너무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네.
다행이다. 화장실 갔을 때 안 꺼져서.
불렀습니다. 2분. I guarantee 얀덱스. 불 꺼진 식당에서 집에 갈 때까지 불이 안 켜져서.
아니 오늘 왜 불이 안 켜지는 거야 지금?
아, 올라간 식당.
No, it's like power is off. It's not plug.